마세카이 멤버들은 다같이 일본 여행을 계획하던 중 마침 아세비가 좋은 여행사를 알고 있다며 자기가 준비하겠다고 했고 모두 기뻐했지만 여행사 사기를 당하며 눈을 떠보니 제주도에 도착했다. 마세카이 TRPG 제주도에서 생긴 일.
괜찮아 언니, 나 바다 좋아해.
제주도 생각보다 괜찮아 세비야. 너무 우려하지 마.
어. 부산에서도 바다는 볼 수 있지만 제주도에서도 보면은 좀 다르지 않을까?
울지 마. 뭘 잘했다고. 너 바보야? 어? 그만 울어. 사람들 다 쳐다보잖아 쪽팔리게.
근데 다음부터는 아세비가 뭘 계획하지 말자. <laughs> 어이 씨발 일본인 줄 알았네.
전복해와.
전복해와는 너무한 거 아니야?
나 때문에 이상한 데 왔으니까 맛있는 거 사줄게.
그래.
너무 인정이지.
그 말을 기다리고 있었지.
맘스터치?
제주도는 맘스터치지.
나 단백질 섭취할 수 있으면 어디든 상관없어.
맘스터치가 먹으러 갑시다. 그 세비가 사는 거지?
갑시다. 제가 쏘는 거예요.
아 가자 가자 가자.
세트로.
와.
여기에서부터 저기까지 다 주세요.
아 진짜 장난이지?
삑삑삑삑삑삑삑.
다 눌러 다 눌러 다 눌러 다 눌러.
아 적당히 안 해. 적당히.
나 나 밀크쉐이크 밀크쉐이크.
전 해초 쉐이크요.
밀크쉐이크 네 개, 네 개.
야 여기 전복 전복 안 파냐 전복?
전복버거?
없으면 만들어. 이거 얼마야?
아 십만 원 딱 되는 거 같은데?
아 딱 되네. 그럼 됐다.
십만 원이라고요?
맘스터치에서 다섯 명에서 십만 원 먹으려면 <laughs> 영수증 객이니까 그걸로 세비 옷 만들어주자 옷. 난 담배 한 대 피고 올 테니까 그 세비 오백 원 남았으니까 세비한테 뭐 맛있는 거 사달라 해.
아 그거 돈 보탤 테니까 그 새우깡 산 다음에 갈매기 나눠주죠.
세비야 콜라 라지한테 썼어. 잘했지.
그래. 맛있게 먹어 얘들아.
개맛있겠다.
콜라. 그러면 세비는 이제 잔고 영원인 건가? 알았어, 뭐 내가 오백 원 줄게.
나도 사이즈 말이 없네.
야 세비야 이제 그 카드로 이제 듀얼해도 되겠다.
여기가 일본인 것처럼 해보자. 분위기라도 내는 거지.
아이 그래.
난다요.
야쿠자 아니에요?
연못 여우님을 보고 옆에 앉아있던 해녀 할머니가 슬그머니 자리를 뜹니다.
야야 저 사람 가잖아 너 때문에.
왜 할머니를 위협해?
빨리 사과드려.
아니.
안돼.
<laughs> 할머니한테 사과하라니까.
말을 걸어 사과할 거 아니야?
좀 다정하게 불러야지.
아.
음. 토할 것 같아. 스트레스 받아. 아 힘들어.
할머니 할머니 도망가셨는데?
야 네가 그렇게 들이대는데 도망갈 수밖에 없지.
정이 없구만.
경찰에 신고 오는 건 아니야?
핸드폰을 꺼낼 준비하고 있네요.
Oh my god.
자 정중하게 사과하겠습니다.
어 사과드려.
올해가 와르켰다.
할머니는 절박하게 통화를 하기 시작하네요.
결국엔 신고를 했구만.
난 모르겠다.
저희 네 명끼리 여행 오지 않았나요?
어, 우리 네 명이서 네 명이서 여행 왔지.
어, 이 사람 이상해. 갑자기 여기 앉았어.
야 나가자 나가자. 여기 이상한 사람.
어, 나 너무 빨리
진짜 별꼴이야.
형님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안녕하세요.
일단은 서 가셔가지고 진술서 한번 쓰시고 음, 그럽시다.
이거 놔라!
음, 잘 갔다 오고
내, 내 발로 걸어가겠다.
너 금강산 아니잖아.
연음띠 것도 내 거.
음, 그리고
어?
누가 이렇게 많이 시켰지?
그렇지. 어, 어 이상하다.
아, 일단 먹어. 어, 먹자.
음.
역시 제주도는 맘서치지.
열미.
어.
감자튀김 밀크쉐이크 찍어 먹으면 맛있대.
야, 거의 탕 끓여야 되겠다. 양 존나 많아가지고.
냠냠.
아까 옷당이 막 갈매기 새우깡 주고 싶다 했잖아.
어,
아, 햄버거 줄까?
아, 햄버거 줘, 햄버거.
감자튀김 주자.
아, 감자튀김으로 하면 되겠다.
애기야 이거 무라.
비슷하게 생겼다, 새우깡이랑.
어, 뭐야, 왔네?
오.
오.
<laughs> 구해주러 가야 되나 했는데.
잘 해결하고 왔습니다.
어떻게 해결했어?
미인계를 썼지.
한 번 더 굴려보실래요?
펌핑된 나. 아니, 아니, 나니.
오, 다행히도 경찰관한테 비행기가 살짝은 먹혀서 벌금 십만 원 내는 선에서 풀려날 수 있었네요.
내 근육을 보고 믿어줘서 다행이야. 잘못하면 진짜 빵에 들어갈 뻔했잖아.
<laughs>
오십만 원 중에 이십만 원 쓴 거야?
어.
<laughs>
우리 어디서 자지?
목나고 오땡이가 돈이 있으니까 <laughs> 걱정하지 말자.
음.
일단 우리 나, 나 없어.
형, 형도 있잖아.
왜 없는 척해요?
아, 알았어. 일단 일단 있다고 하고 넘어갑시다. 숙소로 가자 일단.
게스트하우스
게스트하우스.
어,
가자!
게스트하우스로 가자.
게스트하우스 나, 낭만 있네. 어, 좋다, 야.
나 게스트하우스 가고 싶었어.
호텔보다는 게스트하우스가 좀 저렴하겠지.
저.
오등이 얼마 있지?
저 이제 그 삼만 원이요.
거짓말 치지 마. <laughs> 너 십만 원이잖아.
야, 칠만 원. 야, 칠만 원 어디다 삥땅 쳤어.
왜, 왜, 왜 삼만 원이야 갑자기?
<laughs>
그런갑다 해.
뭘 그런가?
Ocean view 가자, ocean view.
바다만 보이면 ocean view잖아.
바다 보이면 ocean view지.
목나는 신문지 한 네 장 주면은 저 바닷가 자.
<laughs>
뭐 잠깐만, 지금 오등이가 십만 원 있고 목나가 십만 원 있고 내가 지금 구만 구천오백 원 있거든. 세비야, 그 구만 구천오백 원 하면 헷갈리니까 오백 원 가져가.
네. 감사합니다.
어, 나 좀 나눠주라.
음, 알았어.
싫어.
나 줘라! 나, 나 주라! 나 주라!
싫어!
나 주라! 응, 물어본 거 아니야. 통보였어. 내라.
마님, 마님, 제가 오백 원 가져갔어요.
야, 내가 반으로 쪼개서 줄게. 반으로 쪼개서.
어, 어, 어?
기다려봐. 어, 야, 오백 원 두 개로 나눴어.
그게 무슨 소리지?
야, 이,
가진 형편에 맞게 가야지.
펜션 같다, 펜션.
여기
그치?
오.
입구가 너무 좁아서 들어가기 힘든데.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야, 접어, 접어, 접어. 야, 척추 접어봐.
어, 접어.
야, 접어봐,
어,
아이,
접어봐, 접어봐.
어,
야, 접어봐, 접어봐.
저래, 패, 이제, 이제 좀 패나.
어.
아, 이거 이삿짐 센터
어우, 야, 야.
접어.
안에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먼저 온 손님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긴 우리 구역이다. 그래.
아니야 병신아. 뭐 우리 구역이야.
응?
우리 구역 아니야?
게스트하우스인데.
그럼 힘으로 쟁취하자.
아니, 우리 다 돈으로 쟁취하는 거야 여기는.
우리 돈 없잖아.
나, 내, 더러운 자본주의.
짜져, 빨리.
듀얼로 승부하자.
내가 나갈게.
승부해도 안. 쌤이 못하잖아. 가만히 있어.
언니가? 안 돼.
응, 네.
흰 머리에 붉은 눈을 한 여자가 침대 위에 앉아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어, 참.
흰머리야 붉은 눈?
어,
알아.
뱀파이어 아니야?
가서 말 좀 걸어봐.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면 처음 보는 사람이 갑자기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뻔 이러면.
안녕하세요 법 받아치기를 해주겠지.
<laughs> 씨발.
어, 이거 일본어로 말 걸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일본인 있잖아요, 저희.
아, 오 세비.
맞다.
아, 아, 하지메
응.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마시테, 어, 와타시 타치, 어,
우리들은
영계
코코니 이타요?
여기 있어요.
영계국어 뭐야?
여기 숙박하는데 얼마인가요?
납치, 납치?
할머니가 오는데 연못 여우를 보고는 후진합니다.
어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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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여기 저 왜 온 거야?
아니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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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할머니 아 그게 아니고요.
잠시만.
저희 저희 다솜 이렇게 여행 왔거든요. 그 저희 여기 하루 묵, 묵을 수 있나요 저희?
에이, 어, 그러면은 다섯 명이면은 십만 원만 줘, 십만 원만.
아, 잠시만.
아 잠시만요.
저 여기서 예쁜 제 얼굴 <laughs> 한번 흥정을 시도해보겠습니다.
어, 진짜 한번 하시겠어요? 오.
할머니!
오.
아이, 그래도 이 처자가 판단하니 이쁘구만. 에이, 내가 인심 썼다. 칠만 원만 줘, 칠만 원.
그러면 제 외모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실패하면 십오만 원이에요.
아, 어 잠깐만.
오.
아니 칠만 원 너무 센데? 아 세비야 너 너가 가자.
아,
너가 깎아봐.
여기서 꼭 자고 싶어요.
어, 오, 오,
와!
육만 원만 내, 육만 원. 다 합쳐서 육만 원만 내.
육만 원.
와!
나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형 육만 원 있잖아.
야 오팅아 육만 원 줘봐 오팅아.
아니 아니 형 있잖아.
<laughs> 아니 일단 줘봐.
야 근데
야, 어땅 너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빨리 육만 원 줘.
아이 너도 있잖아.
아, 나는 방금 내가 깎았잖아. 그만해.
형도 안 했잖아 근데.
나는 시도라도 했잖아 이 새끼야.
아 그래?
<laughs> 너는 아무것도 안 했고 나는 시도라도 했잖아.
어.
가위바위보 해, 빨리.
자, 내면 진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음.
여기요.
저 청년은 어 나한테 좀 다가오지 좀 말게 하고.
예.
야 묶어놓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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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 안 돼, 나 묵지 마라.
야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아.
잠깐만 이제 나 나 돈 십만 원 있고 연우 십만 원 없고 목나 십만 원, 아세비 빵원, 오등이 사만 원.
<laughs>
오케이.
이십사만 원? 벌면
좆됐네.
이게 맞나?
되지, 벌면 되지.
우리 여행 왔는데 돈을 벌자고?
응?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음.
어, 버는 것도 괜찮겠다.
어떻게 벌지?
너, 너 버스킹 해봐.
버스킹 할래?
마영, 마영 외모 사십오라서 가면 쓰고 하자.
명희 버스킹 하자.
닥쳐 이 새끼야.
가면.
일단 바다를 가서 그 상황 보고 뭐 버스킹을 하든 뭐 사냥을 하든 결정하고 일단 바다로 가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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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나 세워서 버스킹 합시다. 어, 연우가 앞에서 춤추고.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해주세요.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넷.
셋.
넷.
원.
떠나요. 야!
뭐, 뭐.
<laughs> 모든 걸 버리고 제주도 <laughs> 푸른 밤
아이드 체스트.
봤으면 돈을 내야지.
그 별 아래
아이 브루트바이 더블 세스.
아,
<laughs> 아파트 창문보다는 <laughs> 속삭임이 좋아요.
아, 몬스터 스칼라.
오백 원은 선 넘지.
<laughs>
아는 척하고 싶지 않아.
킹콩 바디 구구. 와!
와 오케이 오케이.
목나의 노래로 만 원을 수금할 수 있었습니다.
한 곡 더 뽑죠, 누가?
세비가 한번 가보자.
한 곡 더, 한 곡.
에? 야, 까, 조가, 솟대면서
칠조님.
야, 쟤 잡아! <laughs>
이거디.
어디를 가느냐.
오케이. 오! 아, 아, 오! 오, 성공이다!
오.
오!
수상한 사람이 <laughs> 잘 들었다능. 만 원을 주고 갔습니다.
새토리다, 새토리. <laughs>
돈에 감사합니다.
맞지? 저희 애들한테 무슨 주세요.
요.
세비야, 그 오만 원 위험하니까 내가 맡아줄게.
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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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아니야.
아, 이번엔 제가 가지고 있을 거예요.
야, 아까 아까 그 이상한 사람들이 와갖고 막 뺏어가면 어떡해.
안 뺏어가요.
아니야 형, 내가 숙소비 냈잖아. 나 줘.
닥쳐 너는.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마형의 말도 옳고 오띠의 말도 옳으니까 반으로 갈라서 서로 갖자.
그만 찢어 돈 좀.
<laughs> 뛰지 마.
내 거야. 아무튼 안 줄 거야. 나 이거 안 그러면 바다에 던져버릴 거야.
아, 세비 갖고 있어 그럼.
아, 잠깐 동안이지만 잘 즐기고 있으라고.
세비야, 그 석양이 지니까 오만 원 좀 줘볼래? 아, <laughs> 잠깐만, 할게 할 게 있어서 그래.
오만 원으로 어떻게 쓰실 건데요?
그 석양 주게. <laughs>
<laughs>
낭만.
그러면 여행 왔는데 사진 찍자. 다, 사진이라도.
아, 좋아요.
어, 사진 찍읍시다 다 같이.
찰칵.
김치.
김오찌.
그리고 여러분들은 모두
정신력을 올려주세요.
정신력 하나는 내가 쩔지.
와, 마형이 제일 잘났네.
어, 큰일 났다.
오띵이는? 나왔고.
내
나도 나도 괜찮다.
오.
멘탈.
목나님을 제외한 여러분들은 사진에서 무언가 희끄무레한 동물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동물?
뭐 봤어요?
어, 갈매기인가?
응?
아셉인가? 산토끼인 듯?
세비 사촌인가?
아무것도 안.
어? 온다는 말 없었는데 그냥 토끼인가 봐.
우리도 그냥 토끼 데리고 다니는데 비슷할 수도 있지.
내 뭔가 보이나 봐.
아니 그냥 토끼 아니지. 초레어 버전인 솜사탕 토끼인데.
좀 소중하게 다루라고.
어.
세비 좀 아껴. 세비 아껴. 세비 아껴.
하루 왼종일 아끼고 있는데.
잉! 또 오만 원
아껴야 되니까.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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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그 오만 원 위험했다.
뺏으려고 하고 오만 원 뺏으려고 하고.
빨리 줘, 빨리.
<laughs> 먹나 맞아.
안 돼, 언니 너무 위험하다니까?
<laughs>
줘.
먹어버릴 거야.
<laughs>
지금 세비 침 묻었으니까 그거 줘봐. 내가 말려놓을게. 아씨. 아우 더러.
가볼 데가 없는데?
그러면 세비님.
그러니까 석양도 지고 하니까 여행 온 거 느낌 좋네.
음.
그러게 언제 이렇게 놀아보겠어 같이.
형 폭죽 사줘.
닥쳐. 너 돈으로 사.
어.
밤바다 좋다.
음.
예, 그럼 지금 가위가위보에서 진 사람 입수.
아스콘 입수?
안 내면 입수하기 가위바위보.
오!
가위가위보.
아!
오케이, 오띠님 가서 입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보통 이런 거 말하는 사람이 들어가게 돼 있어.
도망가.
야, 연우야, 잡아와, 잡아와, 잡아와,
입수해. 잡아와 잡아와.
야, 저 새끼 잡아! 빨리 잡아.
잡아와.
어!
너는
야, 이겨봐.
정말 정말 그냥 들어가면 되겠다.
끝났다고.
즐거웠어.
잘.
야, 근데 아까 사진에서 이상한 거 보였던 쪽으로 한번 가보면 안 되냐? 궁금한데 괜히?
어, 근데
오, 그럴까?
나 꺼내주고 가, 형.
너무 무섭다.
<laughs> 네가 나와 임마.
우리 넷이서 왔지 않았어?
<laughs> 다섯 명인데 뭐가 무서워.
이거 당신이지.
야 임마.
와!
그게 무슨 무례한 말이야?
그러니까 뭔지 아세요?
뭐 여기 있긴 했어.
여기라면은 대충 알 것 같은데?
예, 가봅시다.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야, 뭐 여기까지 왔는데 가보자. 갈게요, 갈게요.
가, 가, 가보자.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형 업어줘.
닥쳐, 갑시다.
안아줘 해줘 빨리.
아, 야, 왜, 왜 졸리냐 이거?
아, 나 졸려.
야, 누가 연우 부른다. 바보래.
어어어어어 나, 나, 난가?
<laughs>
나야? 나야? 누, 누구? 어, 어.
어. <laughs> 야, 흰색 털 있어. 야, 아세비 너 털갈이 하냐?
에?
야, 씨, 개쩐다.
저는 하늘색인데요. 저는 하늘색인데요. 저는
아, 맞다.
목나 머리털이 흰색인데?
저,
잠깐, 목나 털이야?
어,
아,
야, 여기 동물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어, 토끼굴인가?
어, 도끼인가 봐.
북극곰? 흰색이면 북극곰인가?
아니, 그니까 너네 말은 지금 제주도 동굴에 북극곰이 산다는 거잖아.
어,
그치?
말이 되는
한번
저, 저, 저,
소리를 해.
확인해보러 가자.
저, 저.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요, 여러분.
뭔데요?
뭐죠?
제가 지식이 개 높잖아요. 이 털이 어떤 동물의 털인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응.
이, 이 털은 음 좋지 않은 부위로군. 음.
어딘데?
왜, 왜?
아, 진짜 짜증.
제주도에 여우가 있는 거야?
뭐야?
뭐야?
어,
와, 눈나.
매력적이야.
이 털의 주인은 설마 M자 탈모였던 것인가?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피 다 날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왜 좋아하는 눈초리지?
오, 안 된다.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어어.
여기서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하고 전기를 빨아먹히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거야.
연우 취미생활이 전기 빨리는 건데?
어, 저는 저 저는 그 그 그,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나가야 돼.
어!
이거 안 돼. 이거 놔. 나갈 거야 이 새끼야. 놔.
아니면 혼자 나가면 우리는
너네, 아이 그렇네.
우리도
<laughs>
우리 데려가.
데려가.
나는 이 생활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
아.
닥쳐 너는.
연문요를 제물로 바치고 우리 넷이서 나가자.
그래, 쟤는 한 삼 년 빨아먹어도 계속 있을 거예요.
어, 같이 가자. 그건 좀 그렇다 그래도.
와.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
야, 빨리 나와. 연우는 저기서 행복할 거야.
어, 뭔 소리야? 같이 가, 같이 가.
야, 빨리 나와.
연우야, 이따 구하러 올게. 기다리고
그래.
어, 뭐라는 거야?
있어.
연호님을 이곳에 잡아두는 대가로 협상을 시도합니다. 대표자 일 위인 매력 부려주세요.
내가 할게.
나 제일 높다.
나
야호!
오. 야, 일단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일단
어, 연우야, 오 년만 버티고 있어, 알았지?
어,
그래, 오 년 금방이다 그거.
어, 오 년? 오 년? 야, 야,
이따
어, 오 년만
야,
데리러 올게.
버텨. 안녕.
야, 군대 이 년도 개빡셌는데 오 년 맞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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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비인식적인 것 같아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감염됩니다.
어, 나 딸기맛.
어,
아.
<laughs>
연우,
어떡하지?
일단 위험해서 나오긴 나왔는데 그래도 구하러 가긴 가야 될 거 아니야.
음, 뭔가 무기를 만들어 봅시다.
무기를 만들자고?
나뭇가.
괜찮아?
개 맛있었어.
아니 괜, 괜찮냐고!
아이.
맛을 물어본 게 아니잖아 이 미친년아!